삐용삐용 경찰차가 앞에 서 있습니다. 도둑 잡는 영화가 보군요. 딱 봐도 이 새끼가 주인공입니다. 딱 o 너도 롤 하고 있었잖아. 아 r Manson? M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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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a 주민 이웃 중한 명이 주인공 집을 턴 것이 확실합니다 그렇지 주인공은 원래 이쯤 내에서 한번 싸워줘야 됩니다 더 이상 참지 않는다 그렇게 왕따 생활을 청산하기로 마음먹은 주인공 가자 야이 자식아 피하고 막고 때리고, 어, 아! 때리고, 자식아, 소준, 진로가 짱이지, 와, 도장, 망치, 배고파밥 줘, 꺼내 먹어. 감독 원앤버핏. 더 이상 우리 가족 중엔 왕따란 없다. 동네 주민들은 본격적인 주인공 놀리기에 들어갑니다. 왕따 당하는 걸 가족들에게 숨기는 주인공. February 26. 문을 끄고 빵셔틀의 반란이 시작됩니다. 난더 이상 도망가자, 도망가자, 도망가자. 옆으로 넘어서 총구를 잡은다. 발사. 하아. 노느라고 블리스코 까먹은 주인공. 이제 조됐습니다 주인공 놀리기에 우승 상금이 걸리게 됩니다. 옆 동네 주민이 그 소식을 듣게 됩니다 될 대로 되라 남의 차에 화 푸는 주인공 연출 제이슨 무라즈 주인공은 전국 왕따로 소문이 났습니다 더 이상 왕따란 없다 2021년 가슴을 불태울 성장형 드라마 올 여름을 강탈 뜨거운 그 녀석이 나타났다 원더걸. 국내 개봉 2021년 4월 7일 개봉.